사도신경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역대하 십구 장 말씀입니다. 구약 성경 육백칠십구 쪽, 육백칠십구 쪽 역대하 십구 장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유다왕 여호사밧이 평안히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그의 궁으로 들어가니라. 하나니의 아들 선견자 예후가 나가서 여호사밧 왕을 맞아 이르되 왕이 악한 자를 돕고 여호와를 미워하는 자들을 사랑하는 것이 옳으니이까. 그러므로 여호와께로부터 진노하심이 왕에게 임하리이다. 그러나 왕에게 선한 일도 있으니 이는 왕이 아세라 목상들을 이 땅에서 없애고 마음을 기울여 하나님을 찾음이니이다 하였더라. 여호사밧이 예루살렘에 살더니 다시 나가서 브엘세바에서부터 에브라임 산지까지 민간에 두루 다니며 그들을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게 하고 또 유다 온 나라에 견고한 성읍의 재판관을 세우되 성읍마다 있게 하고 재판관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재판하는 것이 사람을 위하여 할 것인지 여호와를 위하여 할 것인지를 잘 살피라. 너희가 재판할 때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심이니라. 그런즉 너희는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삼가 행하라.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불의함도 없으시고 치우침도 없으시고 뇌물을 받는 일도 없으시니라 하니라. 여호사밧이 또 예루살렘에서 레위 사람들과 제사장들과 이스라엘 족장들 중에서 사람을 세워 여호와께 속한 일과 예루살렘 주민의 모든 송사를 재판하게 하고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진실과 성심을 다하여 여호와를 경외하라.
어떤 성읍에 사는 너희 형제가 혹 피를 흘림이나 혹 율법이나 계명이나 율례나 규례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와서 송사하거든 어떤 송사든지 그들에게 경고하여 여호와께 죄를 범하지 않게 하여 너희와 너희 형제에게 진노하심이 임하지 말게 하라. 너희가 이렇게 행하면 죄가 없으리라. 여호와께 속한 모든 일에는 대제사장 아마랴가 너희를 다스리고 왕에게 속한 모든 일은 유다 지파의 어른 이스마엘의 아들 스바댜가 다스리고 레위 사람들은 너희 앞에 관리가 되리라. 너희는 힘써 행하라. 여호와께서 선한 자와 함께 하실지로다 하니라. 아멘. 오늘 본문에는 이제 여호사밧이 아합과 연합군을 형성해서 아람 군대와 전투한 이후에 돌아와서 다시금 종교개혁을 하면서 또 전 백성들에게 하나님을 섬기고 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도록 독려하는 그런 모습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을 가만히 살펴, 살펴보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인생이 있는가 하면 자기 힘으로, 자기 열심으로 사는 인생이 있습니다. 물론 은혜로 사는 사람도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는 것이 아닙니다. 사실 은혜로 사는 사람, 은혜로 내가 산다고 하는 것을 깨닫는 사람은 누구보다 또 성실히 살아요. 열심히 살아요. 그러나 그 모든 과정과 결과가 나의 열심과 나의 능력과 나의 노력으로 되었다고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건강도 주셨고, 하나님께서 모든 여건도 허락해 주셨고, 하나님께서 모든 그러한 힘을 주셨기 때문에 내가 할 수 있었다고, 그것까지도 하나님이 주셨다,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셨다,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하는 것이지요. 이 사람에게는 늘 감사가 있어요. 감격이 있어요. 그런데 자기 힘으로 자기 열심으로 사는 사람은 성실함도 있고 열심도 있는데 또 결과도 좋을 수 있어요. 그러면 우쭐댑니다. 아, 그래, 내가 그래도 이만큼 성실하지. 내가 이만큼 능력이 있어. 참 대단해. 너 잘했어. 스스로 이렇게 자부심이 높아지면서 교만에 빠지기 쉽습니다. 그리고 또 자기 열심으로 사는 사람은요, 열심히 하다가 결과가 혹시 안 좋으면은 낙담하게 돼요. 낙심하게 돼요. 하, 내가 이마만큼밖에 능력이 안 돼서, 내가 너무나 무능력해서, 이렇게 해서 살아서 뭐하나. 그러니까 자기 중심으로 자기 열심으로 사는 인생은 늘 낙심하거나 아니면 우쭐대거나, 그렇게 두 가지 위험에 노출되어 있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나 은혜로 사는 사람은요, 결과가 좋아도 하나님의 은혜요, 어려워도 그래도 하나님의 뜻이 있겠지, 여기까지 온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데 뭔가 하나님의 뜻이 있겠지, 그리고 낙심하지 않고 또 교만하지 않게 된다고 하는 겁니다. 여기에 그 삶의 다름이 있어요. 오늘 본문 일 절에 보면 이제 여호사밧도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인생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본문 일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유다왕 여호사밧이 평안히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그의 궁으로 들어가니라. 아멘. 여호사밧이 지금 우리 십팔 장에서 보았던 그 북이스라엘과 아합 왕과 연합해서 연합군을 형성해서 아람 군대와 치열한 전투가 벌어졌는데, 그때로부터 거기로부터 평안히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그게 은혜라는 거예요. 돌아올 수 없는 상황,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 십팔 장 삼십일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병거의 지휘관들이 여호사밧을 보고 이르되 이가 이스라엘 왕이라 하고 돌아서서 그와 싸우려 한즉 여호사밧이 소리를 지르매 여호와께서 그를 도우시며 하나님이 그들을 감동시키사 그를 떠나가게 하신지라. 아멘. 죽을 위기, 이 전쟁터에서 정말 자기 스스로 아무리 왕이라 해도 빠져나올 수 없는 그 죽음의 현장 속에서 하나님께서 그를 도우시며 하나님께서 그를 보호하시며 하나님께서 그를 살려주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있었기 때문에 오늘 일 절에 여호사밧이 평안히 예루살렘에 돌아왔다. 거기까지 이르게 됐다고 하는 거예요. 오늘도 우리가 우리 지난 삶을 가만히 돌아볼 때 참 우여곡절의 삶들이 많이 있었는데, 오늘 이 새벽에 가만히 생각해 보면 참 하나님의 은혜였다. 내가 오늘 이 자리에 오기까지, 여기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의 그 은혜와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이 있었다고 하는 것을 고백하게 되지 않습니까? 제가 오늘도 새벽에 일어나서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참 하나님의 은혜예요. 숨 쉴 수 있는 것, 걸어 다닐 수 있는 것, 또 무엇보다도 먼저 첫 시간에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는 것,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 아닙니까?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하니까 감사함이 마음속에 이렇게 물비듯 밀려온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은혜로 사는 인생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은혜로 사는 인생에는 늘 기쁨이 있고 감사가 있어요. 저와 여러분들이 성실하되 열심으로 살되 내 힘만으로 사는 인생, 내가 여기까지 내 능력으로 여기까지 왔다, 그렇게 고백하는 그런 사람들이 아니라 나는 은혜로 왔습니다. 오늘도 은혜로 삽니다. 하나님의 그 능하신 손이 나를 붙들어 주시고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고백하는 가운데 감사함으로 찬송함으로 오늘 진종일 하나님과 동행하는 복된 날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 이 여호사밧이 예루살렘까지 잘 도착을 했는데 하나니의 아들 선견자 예후라고 하는 사람이 이 왕 앞에 왔습니다. 선견자 혹은 선지자라고 하는 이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이제 때로는 왕에게, 때로는 백성들에게 그렇게 전하는 사람 아니겠습니까? 이 하나니가 여호사밧 왕에게 와서 어떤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있는가? 우리 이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니의 아들 선견자 예후가 나가서 여호사밧 왕을 맞아 이르되 왕이 악한 자를 돕고 여호와를 미워하는 자들을 사랑하는 것이 옳으니이까? 그러므로 여호와께로부터 진노하심이 왕에게 임하리이다. 아멘. 하나니의 아들 선견자 예후, 예후가 이제 여호사밧에게 나왔습니다. 사실 이 예후의 아버지 하나니는 이 여호사밧의 아버지였던 아사가 왕으로 이제 있을 때에 그때에 어, 그때도 이제 아람과 전투가 벌어졌었는데 이 아사 왕 그리고 여호사밧 왕은 하나님을 잘 섬겼던 왕으로 그렇게 성경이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어, 이들의 삶에도 연약한 점들이 있었죠. 그때의 아사 왕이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어, 북쪽 이스라엘, 북쪽 이스라엘과 전쟁이 벌어졌을 때 아람 왕에게 가서 도움을 청했었습니다. 그때 이 하나니가 아사 왕에게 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사람을 의지했습니까? 그렇게 이제 책망을 하죠. 그런데 하나님을 잘 섬겼던 아사 왕이었지만 그 하나니의 책망, 사실 하나니의 책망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책망인데 그때 화가 나서 이 하나니를 감옥에 가두어 버렸습니다.
그 인간의 연약함이죠. 아사 왕이 전반적으로 하나님 잘 섬겼지만 그때 큰 실수를 하게 하는, 실수를 했던 것이죠. 그런데 지금 그 아버지의 그 선지자로서의, 선견자로서의 사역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 저런 고통이 오는구나, 저런 어려움이 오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알았던 예후가 왕에게 나아가서, 이제 그의 아들이, 아사 왕의 아들이었던 여호사밧에게 나아가서, 왕이여, 왜 악한 자를 돕고 하나님께서 싫어하는 그러한 아합과 이렇게 연합군을 형성했습니까? 이렇게 책망을 하죠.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사명을 따라 일한다 하지만 왕 앞에 가서 뭐 좋은 이야기, 복되는 얘기, 잘 될 거라고 하는 이 얘기를 하는 것은 참 선지자로서도 자부심이 있고 또 기쁜 마음을 할 거예요. 그러나 이렇게 책망의 말을 하는 것, 경고의 말을 하는 것은 아무리 선지자지만 인간이기 때문에 쉬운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아버지가 고초를 겪는 것을 보았으면서도 예후는 하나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목숨을 걸고 나아가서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거예요. 듣고 안 듣는 것은 그 말씀을 듣는 그 사람의 몫이죠. 위험을 감수하고 나아간 거예요. 사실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이러한 어려운 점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뜻에 따라서 내가 예수를 잘 믿고 하나님 뜻대로 살면서 생명의 말씀, 복음을 전하면 박수받고 칭찬받고 격려받고 그렇게 좋은 것을 기대하지만 사실은 전도하다 보면 싫은 소리 많이 듣습니다. 욕을 먹기도 합니다. 특히 요즘과 같이 이 코로나십구 상황 속에서 교회에 대한 그러한 세상 사람들의 시선이 참 따가운 이러한 시절에는 전도한다는 것이 부담이 되어 쉽지 않아요. 그런데 저는 오히려 이러한 어려운 상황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겸손한 마음으로 정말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처신을 잘 하면서 이러한 때야말로 더 적극적으로 복음을 전할 수 있었다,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까지 전도 대상자들이 이 주변에 오가다 만난 사람들, 제가 우연히 만난 사람들, 정기적으로 지금도 개인적으로 가서 격려하고 위로하고 계속 만나요. 끊임없이 만나요. 코로나십구라고 하는 상황이 얼마나 우리의 앞을 더 캄캄하게 만들고 불안하게 만듭니까? 이때에 복음보다 더 확실한 게 무엇이에요?
이 두려움이 세상을 엄습하는 이 시대 속에서 내가 정말로 확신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에게 소망을 두고 그렇게 담대하게 살아가고 있다면 사실 이 힘들고 어려운 시대야말로 어떤 면에서 복음을 확신 있게 전하기에 더 좋은 시기입니다. 물론 복음을 듣고 안 듣고 받아들이고 받아들이지 않고는 그 사람의 몫이에요. 또 하나님께서 그렇게 복음을 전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그 사람의 마음을 감동시켜 주셔서 또 예수 믿게 하는 그런 구원의 은혜를 허락하십니다. 끊임없이 지속적으로 그렇게 복음을 증거할 때 진심이 그들에게도 전해져요. 그리고 전도할 때 사실은 우리가 뭐 사랑의 마음이 담겨져 있지만 그래도 뭐 작은 거라도 선물을 하나 가지고 가서요, 내가 희생하면서 그 사랑을 함께 표현하고 한 번, 두 번, 세 번, 다섯 번, 열 번 계속 그렇게 기도하는 가운데 나아가면 그들의 마음이 점점점 열리는 것을 그렇게 보게 됩니다. 우리가 지금 세상의 시선이 눈총이 따갑다 해서 복음 전하는 일을 중단해서 안 된단 말입니다. 물론 시대가 그러기 때문에 우리의 지혜가 필요한 것은 사실입니다. 지금 예후가 힘들고 어려운 그런 개인적 상황 속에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 전하는 것을 주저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런데 아사 왕과는 달리 이 여호사밧은 그 예후의 그 책망을, 사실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책망이죠. 그 책망을 들었을 때에 그것을 겸손하게 받습니다. 지혜로운 거죠. 겸손한 거죠. 쓴소리를 잘 받아들이고 소화할 수 있는 그 사람이 사실은 성숙한 사람이에요. 나를 위해서 유익한 그러한 쓴소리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직접적으로 말씀해 주시거나 성경을 통해서 말씀해 주실 때도 있지만 어떤 경우에는 내 주변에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는 사람, 나를 생각해 주는 사람, 사랑하는 사람들 통해서 쓴소리를 이렇게 들려줄 때가 있어요. 그때 감정적으로 대처하지 말고 분노하지 말고 겸손한 마음으로, 아하, 하나님께서 이 사람을 통해서 나에게 이런 말씀을 주신 겁니다. 이것을 받아들이고 소화할 수 있는 사람은 믿음이 더욱더 성숙해지고 자랄 수가 있어요. 오늘 저 여러분들 가운데 그러한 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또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되는 그러한 입장이라고 한다면 좀 욕을 먹더라도 우리에게 반응이 좋지 않은 반응이 온다 할지라도 복음 증거하는 일을 소홀히 하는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 이제 여호사밧이 어, 전국 방방 곳곳에 어, 사람들을 보내기도 하고 또 자기 자신이 다니기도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살 것을 독려하는 것을 봅니다. 자, 우리 사 절 말씀, 우리 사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사밧이 예루살렘에 살더니 다시 나가서 브엘세바에서부터 에브라임 산지까지 민간에 두루 다니며 그들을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게 하고. 아멘. 진정한 믿음의 사람은 자기 자신의 삶이 경건하게 말씀 가운데, 기도 가운데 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 뿐만 아니라 그 말씀의 어, 그 영역이 나 자신으로부터 점점점 다른 사람에게로 확대되어 가야 한다는 거예요. 이게 복음의 영향력입니다. 나만 잘 되고 나만 은혜로 살고 우리 가족만 잘 되고 그 범주에 머물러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물론 그렇게라도 살아가는 건 복된 일이지만 이 복음에는 생명력이 있기 때문에 늘 우리 주변에게로 흘러가야 돼요. 지금 여호사밧이 정신 차리고 다시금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자기 자신도 서고 또 백성들이 그렇게 살아야 되겠다 하는 것을 가르치고 독려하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육 절, 육 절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재판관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재판하는 것이 사람을 위하여 할 것인지 여호와를 위하여 할 것인지를 잘 살피라. 너희가 재판할 때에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심이니라. 아멘. 이 여호사밧은 하나님 앞에 예배로 나아가고 말씀 가운데 거할 때에 그 의식으로서의 예배에만 집중한 것이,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제 온 백성들 가운데 나라에 잘 뿌리내리도록 그러한 일을 힘썼습니다. 그것이 바로 재판하는 일이죠. 우리가 참 참기 어려운 것 중에 하나가 내가 부당한 대우를 받았다고 할 때, 불공정하다고 느낄 때, 그때 참 인간적 모멸감을 느끼면서 힘이 빠져요. 공정한 사회, 그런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그런데 오늘 이 여호사밧은 모든 백성들에게 재판을 할 때, 관리들이나 또 사람들이 지도자로서 일을 할 때 하나님 뜻에 따라서 하나님의 시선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일을 감당해야 된다 했습니다. 그래서 사람을 위하여 할 것인지 여호와를 위하여 할 것인지 잘 살펴라. 이 말은 사람의 눈치를 보고 어떤 인간관계의 그런 정에 따라서 재판을 하면 안 된다는 거죠. 공정하게, 공평하게 하나님의 시선 앞에서 하나님이 진정한 재판장이신 것처럼 하나님 뜻에 따라서 모든 일들을 공평, 공평하고 정의롭게 그렇게 감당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모든 중간 지도자들에게 그렇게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속성에 대해서 칠 절에서 말씀하고 있는데요. 우리 칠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삼가 행하라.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불의함도 없으시고 치우침도 없으시고 뇌물을 받는 일도 없으시니라 하니라. 아멘. 하나님에게 없는 세 가지 속성이 있는데요. 불의함이 없고 치우침이 없고 뇌물을 받는 일이 없다. 이것을 역설적으로 말하면 사람들이 이 세 가지 내용에 약할 뿐만 아니라 쉽게 넘어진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재판관으로 일을 한다든지 아니면 지도자로 일을 할 때에 불의함과 짝해서는 안 된다. 그리고 그저 인간적 생각이나 어떤 정에 이끌려서 인간관계에 이끌려서 치우쳐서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 그리고 뇌물을 받고 어, 결과를 뒤집어서는 안 된다. 이것이 재판관 그리고 지도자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피해야 할 것이고 늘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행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그렇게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이, 믿음의 사람들이, 그리스도인들이 이 세상 곳곳에 나아가서 살아갈 때 바로 이러한 마음으로 이러한 자세로 살아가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그럴 때에 야, 저 사람은 정말 불의와 짝하지 않는구나. 정말 의를 위해서 정의를 위해서 그렇게 살아가는구나. 그리고 치우치지 않고 아주 공정하게 공평하게 그렇게 판단하는구나. 그리고 돈 받고 결과를 뒤집어서 그 돈에 끌려다니는 그런 인생이 아니라 정말로 하나님의 뜻 가운데 그렇게 행하는구나 하는 것을 보게 되면요, 사람들이 참 저 사람 훌륭하다, 저 사람은 뭔가 다르다, 아, 저 사람이 알고 보니 예수 믿는 사람이었다, 이렇게 돼야 되죠. 그런데 아이고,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도 교회 다닌다고 하면서도 수단 방법 다 가리지 않고 자기 이익을 위해서라면 돈 받고 슬그머니 자기 인간적 관계에 따라서 슬그머니 결과를 뒤집어버리고 아, 이렇게 하는 그런 일들이 비일비재로 나타나지 않습니까?
이러한 일들을 말씀 앞에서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올바로 이제 행하는 것이 참 하나님의 사람들이요 또 하나님의 백성들이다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구절 말씀, 우리 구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진실과 성심을 다하여 여호와를 경외하라. 아멘. 대충대충 그저 모양만 나타나는 흉내 내지 말고 진심으로 모든 마음을 다하여서 하나님을 경외하면 하나님께 온전히 예배드리고 말씀에 순종할 뿐만 아니라 그런 아름다운 삶이 우리의 삶 가운데 그리고 공동체 가운데 그렇게 나타난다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구주로 주님으로 고백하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오늘 삶의 현장 속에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그러한 삶을 사시되 말씀에 순종하고 또 우리는 은혜로 사는 인생인 것을 기억하면서 정말 행여라도 쓴소리를 듣는다 할지라도 감정적으로 반응하지 않고 회개할 것 회개하고 다시금 말씀에 굳게 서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또 오늘 우리에게 이 고요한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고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말씀 우리의 가슴에 품고 오늘 우리가 어디서 살든지 은혜로 사는 인생임을 고백하며 말씀에 순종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믿음과 정성으로 드리는 예물을 기쁘게 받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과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기도할 때에 하나님, 지금까지 나의 발걸음을, 나의 인생을 하나님의 은혜로 인도해 주셨음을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은혜로 살게 하시고 정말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순종하며 살되 불의와 짝하지 않고 치우치지 않고 또 돈에 내 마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완전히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하시고요.
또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코로나십구 상황 속에서 이제 여러 가지 숫자적 제약이 있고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지만은 우리가 예배 드리는 일에 정말 전심으로 또 마음을 쏟아 부을 수 있도록, 우리 어 이제 지난주부터 교회학교 예배가 또 시작됐습니다. 우리 어린 아이들 또 청소년들 젊은 세대들 정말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저들이 말씀으로 잘 또 훈련받고 또 이들을 가르치는 선생님들 정말 하나님께서 성령 충만하게 하셔서 좌절하지 않고 소망 가운데 맡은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 교회 어르신들과 또 연약한 분들을 위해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오늘 이 고요한 새벽에 또 먼저 우리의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며 또 말씀 듣고 기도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간절히 원하옵기는 성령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여 주시어서 정말 우리가 내 열심으로 내 성실함으로 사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인생인 것을 고백하며 또 우리가 감사함으로 찬송함으로 감격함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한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아가되 아버지 하나님 복음을 증거할 사명이 있음을 알게 하시고 언제든지 복음을 전하며 하나님의 뜻을 세상 사람들에게 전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의 성령께서 사랑하는 성도들이 또한 말씀에 따라서 기도하며 또 우리의 개인적 기도의 제목과 우리 가정을 위한 기도의 제목, 또 교회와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심령 속에 아버지 하나님 평안을 주시고 평강을 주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